특별히 우리 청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경대로 생각하고 계획하고 기도하고 저 안에 자녀들에게 순종하라 했을 때는 부모, 육신적 부모, 확대 개념의 부모, 모든 부모의 권위 아래서 순종하라 1, 2, 3절에 약속의 계명까지 오늘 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붙여 길게 설명을 해주셨고 저렇게 권위를 설정해 놓으셨는데 저것을 없다 해버리면 하나님의 질서를 깨버리는 겁니다. 권위라는 것이 권위 주인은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아무도 좋아하는 사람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세운 교회와 가정에는 위치들이 있고 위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저것은 서제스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지요 뜻이요 지혜요. 그래서 이 시대에 다 사라져버리는 것 중에 무엇이 있습니까? 왜 이 사회가 이렇게, 특별히 미국 사회가 왜 이렇게 무너졌습니까? 권위를 나쁘다 하였기 때문에, 다 무너뜨려 버렸기 때문에. 권위가 사라지면 주의 교훈과 훈계가 들어갈 리 만무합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하나님이 주신 영적 권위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없다 하지 마십시오.